응? 늑대인간. 와, 쟤 무서워 죽겠네. 아, 저 녀석. <laughs> 여기를 딱 지키고 있네. 아니, 아까 깜짝 놀랐어요. 갑자기 늑대가 막 덤벼들어가지고. 내가 늑대로 변신하면 공격 안 하나? 혹시? 저 녀석? 나 늑대예요. 아이, 공격한다. 아유. <laughs> 알짜리도 없네. 나 늑대예요. 아유. 늑대 인간에겐 늑대 변신이 소용이 있다? 없다. <laughs> 아, 저런. 오, 사람 죽었어. 와, 무시무시하다 진짜. 사람 죽은 거 봐. 마을 사람. 인정 사정도 없다 진짜.